자, 요 문제가 은근히 제가 보니까 어려움이 있어 보이네요. 오케이? 어. 뭐 그렇다고 해도 초항을 못 구하시면 미친 사람이고요. 오케이? 저는 공비를 구할게요. 이건 뭐 초항은 초딩도 할 수 있어요. 그죠? 오케이? 좋아요. 물론 좀 복잡하긴 해요. 어, 오케이? 어. 자, 그 제가 할 일은 뭐다? 요 속을 잘 파가지고, 오케이? 그 공비를 구할 겁니다. 오케이? 음, 자, 그래서 한 변 길이 이니까 확대한 다음에 요 안쪽을 잘 연구하면 되겠지? 근데 있잖아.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. 그죠? 자, 어. 어, 생각보다 난이도가 있겠는데? 자, 음, 좋아. 지금 한 변 길이가 이였다 이거야. 오케이? 음. 그러니까 요게 어, 이게 정사각형이니까 여기도 일입니다. 오케이? 음. 오케이, 좋아요. 그러니까 음, 음. 우리가 원하는 건 이게 전변이니까 요거, 요걸 x라고 했을 때 x만 구하면 돼요. 그치? 음. x만 구하면 되는데 요 x가 아주 애매해. 어떻게 구하느냐? 몰라요. 자, 간다. 음. 오케이. 좋아. 오케이. 음. 알 것 같아. 어, 확대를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. 자, 뭔가 하면. 음. 그러니까, 나, 그러니까 실제로는 제 그림을 본인이 더 크게 그려야 되겠지. 어, 확대해서. 자, 오, 좋다. 음. 매우 좋다. 음, 좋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이런 말 하지 마세요. 뭐지? 너는 확대가 되지 않냐라고 하지 마세요. 무슨 죽으려고 이렇게. 어. 그냥 크게 그리면 돼요. 오케이. 자, 어. 음. 당연히 이거 불편하지. 자, 음. 어, 저도 혼자 문제 풀 때는 종이에 풉니다. 이게 뭐에다 뭐 아이패드로 안 풀어요. 아이패드로 풀어봐야 그거 아니? 아, 쓸데없는 얘기인데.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패드로 막 문제를 풀고 책을 하면은 더 자원을 절약할 줄 알았잖아. 그래서 아이패드 저런 걸 충전하는 그거 전력 때문에 그냥 종이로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환경 파괴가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어, 오케이? 어. 되게 웃긴 거지, 그러니까 되게 딜레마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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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내, 내, 내 딴에는 처음에 저거 나왔을 때 저걸로 풀려고 했는데 솔직히 배터리 때문에 신경 써서 못 풀겠고요. 응, 안 그래?
너무 빨리 들어.
그렇지. 어, 그 신경 쓰이고. 어, 어, 어. 어. 그러니까 이게 평정하게 할 수가 없어. 역시 그냥 책이 좋아. 오케이? 그냥 종이가 좋은 거야. 종이는 뭐 너도 뭐 전원은 안 꼽아 충전 안 해도 되지. 음. 아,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요. 잘 그리라고요. 오케이? 종이에. 오케이, 좋아요. 자, 음. 그러니까 일이야, 그지? 오케이? 그죠? 좋아요. 우리가 구하는 거다. 요 x. 음.
오케이. 자, 오케이. 이제 느껴진다. 뭔가 하면 이거 지울게. 여기를 이렇게 연결을 할게. 그러면 이게 삼십 도거든? 그러니까 음, 자 봐. 여기가 이분의 x고 음, 수직이니까 <coughs> 여기는 이분의 루트 삼 엑스. 그러면 또 오, 여기도 오, 되게 신기하다. 오, 알에이가 <coughs> 합동이잖아. 그죠? 대박. <coughs> 믿어지지 않지만 <coughs> 사실이죠. 그치? 따라서 이 전체 길이, 전체 길이 얼마인가 하면 루트 삼 엑스인데 그게 얼마야? 길이가 일인 거지. 그치? 그래서 x는 루트 삼분의 일 되는 거고 전변과 후변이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지? 이 대, 그치? 닮은 비가 x가 이거니까 루트 삼분의 일이라서 어, 넓이의 비는 넓이 비는 사 대, 그렇지, 삼분의 일이니까 그럼 이제 b는 십이분의 일 되는데 맞니? 답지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니? 그건 확인을 할, 해야 될 것 같아요. 음. 음. 아유, 못 찾는 거야, 죽을래. 자,
어, 맞아요.
어, 그렇게. 어, 그러니까 제가 찍어, 찍어준 건, 어, 무난한 편은 무난한 편이다 라는 얘기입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. 어. 어. 왜 쓸데없는 얘기했는지 알겠지, 그지? 오케이. 어.